여러분 안녕하세요. 행복한 농부 정학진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을 제가 관리하고 있는 밤나무 농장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제 뒤편에 보이는 밤나무 보이시죠? 이 밤나무는요, 제가 25년 전에 그 당시에 IMF 때 한 주, 두 주 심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멋있는 밤나무가 되었네요. 그리고 저는 지금 존양원이라고 하는 밤나무 농장이거든요. 제 뒤편에 존양원 현판 보이시죠? 존재할 존자, 기를 양자, 농원 원자, 이렇게 해서 존양원이라고 이렇게 제가 직접 글을 써가지고 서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만든 현판인데요. 뭐 서각이 좋고 나쁘면 어떻습니까? 글씨 잘 쓰고 못 썼으면 어떻습니까? 지 글씨 세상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, 네, 여러분들 한번 서각도 도전 한번 해보세요. 오늘은요, 그 밤나무 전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어느 농장의 밤나무보다 멋있게 갖고 왔거든요. 야트막하고 아주 관리하기 편하도록 이렇게 만든 밤나무 농장을 여러분들과 같이 제 노하우, 25년의 노하우를 전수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톱은요, 높은 가지를 벨 수 있는, 잘라낼 수 있는 고단 2단 톱입니다. 이게 다 닿죠? 이렇게 높은 가지 다 닿습니다. 이런 가지를 잘라내는 그 톱이고요. 이 밤나무 전지는 기본 원칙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옛날에 이런 이야기가 있죠. 인장지덕 목장지폐라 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인데요. 큰 사람, 덕이 많은 큰 사람 아래서는 큰 덕을 볼 수 있는데 큰 나무 아래서는 피해를 본다, 이런 이야기인데요. 이 나무가 크다 보면은 밑에 그늘이 있죠. 그늘이 있으면은 아무것도 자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피해를 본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인데요. 그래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오르는 나무는 잘라내야 됩니다. 그 가지가 아무리 아주 틈실없고 내년에 밤이 많이 열릴 가지라도 무조건 베어냅니다. 왜 베어내느냐? 높은 가지를 그냥 두면요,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기 때문에, 크기 때문에 밤이 밤나무를 관리하기가 어렵죠. 관리하기가. 그래서 관리하기 편하게 얕게 밤나무를 가꾸는 겁니다. 저희 밤나무 아까 보셨죠? 다 전반적으로 야트막하게 관리하기 쉽게 가꾼 밤나무인데요. 그렇게 하고 또 밤나무 전지를 좀 강전지를 해야 됩니다. 강전지 않고 아깝다고 그냥 좀 두면은 가을에 어렵습니다. 밤 주술 적에. 이 눈 하나에 밤이 하나씩 열린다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. 꼬부려서 밤을 주는데 말이죠. 밤송이 하나에 허리가 세 번씩 펴지죠. 세 번씩. 꼬부렸다 폈다. 밤을 주워서 늘라니까. 그래서 밤은 좀 적게 열리고 대신 밤이 굵어야 됩니다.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? 밤나무 내년에 밤을 열릴 수 있는 가지를 많이 좀 쳐내야겠죠. 전지를 해야겠죠. 그런 원칙이 있고요. 또 하나 아래로 이제 처지는 가지, 그것도 불편하죠. 관리하려면, 사람이 관리하려면 머리를 다칠 수가 있고 그 가지 때문에 작업에 방해가 됩니다. 그래서 아래로 처지는 가지는 무조건 자르고 위로 쳐 올라오는 가지 무조건 자른다. 그래서 밤을 틈스럽게 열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요 가지 하는 거 좀 보여드리고 마무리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아, 날이 좀 춥네요. 날이 좀 안으로 들어가는 가지도 쳐내야죠. 이렇게 치고 요 가지도 위로 올라가는 거 아예 이렇게 걷어내는 거죠. 요 가지도 이렇게 또 피고, 예, 막 전지를 끝냈습니다. 어떠세요? 헌출이 졌죠? 예, 위로 올라가는 가지 자르고 아래로 내려가는 가지 자르고 그리고 겹치는 가지 잘라서 아주 훤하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해야 잎사귀가 무성해도 통풍이 잘 되고 또 햇빛이 고루 찌니까 밤이 틈실없게 열리죠. 그뿐입니까? 그렇게 해야 밤이 굵고 맛있죠. 이렇게 제가 25년의 노하우를 우선 이렇게 짧게나마 전합니다. 예, 다음에 또 만나요. 예.